중2 천재 정사열 4과의 본문 3번 보자. So 그래서 윌프리드는 went back, go back인 거지. 되돌아갔다고. Go back 뭐하다? 되돌아가다. 어디? 집으로 되돌아갔습니다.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야. 자 보자. went가 자동사로 문장 끝났기 때문에 그리고 home은 집으로라는 부사야. 집으로 되돌아갔습니다 하고 to look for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문장 끝났으니까 누구 쓰는 자리? 부사 쓰는 자리고 목적으로 해석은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된다고. 찾기 위해서. Memories 뭐를 찾기 위해서? 기억이란 걸 찾기 위해서. 우리가 to부정사라는 게 항상 to 뒤에 동사 원형 오고 명사 하나씩 있잖아. 그래서 얘가 지금 이 to부정사 look for의 동사 뒤에 목적어가 달려 있는 거지. 기억을 찾기 위해서 집으로 되돌아갔습니다. 누구를 위한 기억이야? For Miss Cooper. 미스 쿠퍼를 위한, 할머니를 위한 기억을 찾기 위해서 집으로 되돌아갔습니다. He went into, 그는 들어갔대. Went 자동사로 끝났지. Into the hen house. Hen이 닭이야, 닭. 닭장, 닭장이지, 닭장. 닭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took 했습니다. 동사 1번, 동사 2번. 첫 번째 과거 시제 동사니까 병렬로 붙어있는 동사도 항상 과거 동사로. Took a fresh warm egg. 신선하고 따뜻한 알을, 그지? A fresh warm egg를 이 전체가 목적어 뭐 했습니다? 꺼냈습니다. From 뭐로부터? Under a hen. 그지? 그 암탉 아래로부터. A hen이 닭이니까 그 암탉, 그치? 암탉이라고 해줘야겠네. 암탉, 암탉 아래에 있는 아래로부터 신선하고 따뜻한 알을 꺼냈습니다. Next 다음에 he looked for, look for 계속 나오지. 찾다. 그는 또 찾았습니다. His sock puppet. 그의 양말 인형, puppet 인형. 그의 sock 양말이지. Sock 뭐야, puppet을 그의 양말 인형을 찾았습니다. It always 그것은, 자 보자. 그의 양말 인형이 it이 된 거지. 그 양말 인형은 항상 우리 누구 빈도부사 나왔고 빈도부사의 위치는 실질적으로 not하고 거의 똑같다. 기억하면 되지. 그 다음에 누구? 정확하게는 조동사, 비동사보다는 어디? 뒤, 조비디. 일반 동사보다는 어디에 쓰인다? 앞에 쓰인다. 조비디랍.
그래서 brought가 일반 동사니까 즉 가져다 주다. Bring의 과거에 bring의 과거, 가져오다, bring, 가져오다, 가져가다 다 되니까 bring의 과거. 가져다 줬습니다. 웃음을 to his parents, 그의 부모님들에게. 그것은 항상 웃음을 가져다 줬습니다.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웃음을 좀 가져다 주기 위해서 챙겨가는 거지 지금. 마지막으로 he found his football in his toy box. 그는 찾아냈습니다. 그의 축구공을. 어디 안에서? 그의 장난감 박스 안에서. 전명구 마지막에 it was, 그것은 it was precious 하고 as as가 이렇게 껴들어서 붙어 있는 거야. as as 이하가 이렇게. 그러니까 요 as as 이하 없다라고 하면 해석 간단해지잖아요. 요거 없다라고 하면 it was precious, 그것은 소중한 것이었대. 뭐뭐만큼이지. 원급 비교고 뭐뭐만큼, 요 사이에 지금 형용사가 이렇게 껴 있는 거고 뭐만큼 소중한 것이었대? Gold, 금만큼. 누구에게? 그에게. 아까 아저씨가 얘기했잖아. 금만큼이나 소중한 것이라고. 그에게 금만큼이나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윌프리드는 갔습니다. To Miss Cooper에게 갔다. 자동사로 문장 끝났으니까 전명구. 그리고 줬습니다. 자 보자. Gave가 몇 형식 동사? 또 사형식 동사니까 그녀에게 간접 목적어, the things 그것을 직접 목적어, IODO indirect objective direct objective에서 뭐뭐에게 뭐뭇을, 그녀에게 그것들을 가져다 줬습니다. One by one 표현 one by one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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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다 줬다고. What a strange sweet child. 그치? 우리가 감탄문 what a 형 명 이렇게 해서 감탄문 순서 말하는 거야. What a 형명, 얼마나 이상한 그리고 sweet 뭐 귀여운, 그지? 그런 아이인가. What a sweet, strange and sweet 여기가 형용사 그리고 child가 명사. 굉장히 이상하면서도 귀여운 아이구나 라고 해서 감탄문 what a 형명 기억해야 돼. 미세스 쿠퍼는 이렇게 생각을 했다. 요만큼이 역시 또 뭐가 되는 거야? 목적어지. 주어 미세스 쿠퍼가 생각했습니다. 요 목적어 문장을.
He's brought all these wonderful things. 그는 is brought, 그치? Is brought에서 비동사 플러스 pp 가져오다니 be brought에서 가져오다가 된 거야. 이 표현은 좀 외우자고. He's brought all these wonderful things. 이 모든 뭐야 끝내주는 멋진 물건들을 가져오다니 말이야. 그는 뭐구나, 굉장히 이상하면서도 귀한 아이구나 라고 할머니는 생각했다고. Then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리고 그러다가 she started 그녀는 시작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 To remember her past 그녀의 과거를 기억해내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동사 뒤에 있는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이고 누구로 쓰인 거야? 목적어로 쓰인 거. 그녀의 과거를 기억하는 것을 시작했다고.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으로 목적어로 쓰인 거 알겠지? So to부정사 항상 to 뒤에 동사 원형 이렇게 쓰고 지가 데리고 다니는 이 동사의 목적어 항상 있다는 거. 그녀의 과거를 기억하는 것을 시작했다. 까지 본문 3 마무리하고 본문 4로 넘어가 보자.